회사원이었던 30대 A씨. 지난해 12월 결혼 준비를 위해 한 대부업체에서 100만 원을 빌렸습니다. 이 업체는 일주일 안에 원금과 이자까지 200만 원을 갚으라고 요구했습니다. 하루 연체비만 40만 원. 단 5개월 만에 100만 원은 1억 6천여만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자신은 물론 지인들에게도 쏟아지는 추심 협박에 지난 4월 결국 결혼과 직장을 모두 잃었습니다.
많게는 100만 원 넘어가는 금액을 한 달 내내 준 적도 있죠.
이들은 돈을 빌려주기 전에 가족과 지인 연락처, 채무자 동영상 등을 담보로 받았습니다. 금리는 최대 연 7만 3천%. 연체가 되면 이를 SNS에 올리고 가족과 지인에게 문자를 보내 협박하며 피해자 500여 명을 상대로 18억 원을 뜯어냈습니다. 경찰은 불법 대부업 일당 20여 명을 검거하고 범죄 수익 6억 원을 기소 전 추징 보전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피해자들의 사진을 올려서 망신을 주는 방법으로 협박을 했습니다. 피의자들의 지속적인 협박을 견디지 못하고 극단적인 시도까지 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지난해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에 접수된 피해 신고는 1만 5천여 건으로 4년 전보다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경찰은 지인 연락처를 요구하는 비대면 대부업체는 미등록 불법 대부업체일 가능성이 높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
정수기부터 공기청정기, 요즘에는 반려동물 제품까지 대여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대여 요금도 밀리면 당연히 추심 대상입니다. 문제는 다른 빚과 달리 불법 추심을 막을 수단이 없다는 점입니다. 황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방에서 바람이 나와 반려견 털을 말려줍니다. 일명 강아지 드라이기입니다. 2017년 최모 씨는 유사 제품을 월 4만 원 정도에 4년간 빌렸지만 대여료 100만 원을 밀렸습니다. 5년 뒤 지난해 날아온 청구서는 달랐습니다. 밀린 대여료가 약 270만 원으로 불었습니다. 적용 이자율은 연 24%, 법정 한도 20%를 넘었습니다.
통장에 10만 원 있을까 말까 공황장애가 막 오죠. 아침에 눈 뜨면 숨이 막히고.
금융채권은 소멸시효가 5년이지만 대여료 같은 비금융채권은 3년. 상거래 특성상 더 짧게 정했지만 소멸채권 추심은 흔한 일입니다. 시효가 지난 대여료 추심은 올해 상반기에만 16,000여 건, 1,500억 원 규모입니다.
저랑 비슷한 사례 사람들을 이제 찾았죠. 그리고 7년 이상 됐는 사람들한테도 이제 소송 걸린 사람들 있고요.
최 씨는 금융감독원에 불법 추심 보호를 신청했지만 대여업체가 금융사가 아니라 구제 대상이 아니란 답만 받았습니다. 하루 수십 차례씩 걸려오는 추심 전화, 지인까지 건드리는 불법 추심을 당해도 금융소비자보호법, 대부업법 등은 금융채권 불법 추심만 처벌합니다.
법적인 사각지대가 생겨서 실제로 우리 서민들이 감당할 수 없는 비금융 채권에 대한 보호장치가 미흡한 것이죠.
이른바 구독경제가 커지며 연간 대여료 규모는 올해 100조 원, 이 중 5조 원 정도가 연체 끝에 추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
군 간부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 SNS 계정, 또 다른 사채 인증 영상이 수십 개 올라와 있습니다. 모두 지인들의 개인정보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20대 C씨도 불법 사채업자에게 여러 통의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만약 상환 날짜 때까지 돈을 못 갚으면은 이 개인정보를 뭐 팔아도 좋고 어디 넘겨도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친구를 고소하라는 협박도 있었습니다.
유출 당하신 분들이 뭐 우리 이제 리스트에서 삭제되려면은 뭐 친구를 뭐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고소를 해야 우리가 뭐 삭제를 해주겠다.
이렇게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리딩방 사기 등 다른 범죄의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불법 사금융의 폐해를 줄이기 위해 2022년부터 범정부 TF를 구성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특별단속 등으로 기소와 구속이 늘었지만 피해 신고도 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도 대부업법을 개정해 불법 사금융을 찾는 서민들을 줄이겠다고 했지만 저소득층과 저신용자들을 오히려 내몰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실제로 이들의 마지막 급전 창구인 대부업체들의 대출 승인율은 5%대에 그치는 상황. 전문가들은 현재 20%인 법정 최고금리를 높이고 대부업계의 자금 조달을 활성화하는 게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조언합니다.
정부가 뭐 정책금융을 통해서 신용 공급하는 것도 물론 뭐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민간 영역에서 이런 시장이 재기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지난해 대부업체에서 불법 사금융으로 이동한 저신용자는 최대 9만 1,000명에 이르는 걸로 추산됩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사채업자들의 불법 채권 추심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만 최근엔 돈을 빌려주면서 담보로 지인 연락처를 받아서 빚 독촉에 활용하는 일까지 등장했습니다. 자, 심지어 채무자의 동영상까지 촬영해 SNS에 올린다고 하는데요. 이 문제를 취재한 사회부 이원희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이 기자 어서 오세요. 자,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면서 담보로 지인 연락처를 달라는 건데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네, 이 피해자들은 사채를 직접 쓰지 않았는데도 사채업자들한테 그 신원을 알 수 없는 번호로 연락을 받게 됩니다.
예.
실제로 저희가 만난 사람 중에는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던 한 육군 간부가 자신들에게 돈을 빌리고 갚지 않았다, 이런 사채업자의 연락을 받은 경우도 있었는데요.
예.
그 당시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내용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예.
이 간부가 돈을 빌린 증거를 SNS에 올렸으니까 보러 와라. 연락을 안 주면 당신의 연락처도 어딘가에 판매하겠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예.
이 문자를 받은 제보자 A씨는 전역한 지 이미 수개월이 흐른 뒤에 이런 연락을 받은 건데요.
예.
이 A씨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엄청 친하지도 않았고 공무 중에 알게 된 연락처를 갖고 있다가 사채를 명목으로 팔았다는 걸 알게 되니까.
자, 그러니까 제보자의 지인이 돈을 빌렸고 사채업자가 그 연락처를 가지고 제보자한테 연락해서 당신의 지인이 돈을 빌렸다, 이렇게 지금 요청을 한 건데, 자, 이 빚 독촉에 활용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SNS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까?
네, 그 사채업자가 알려줬다는 SNS 계정에 저희도 직접 들어가 봤는데요.
예.
사채를 썼다던 그 해당 육군 간부가 직접 나와서 돈을 대신 갚아달라 이렇게 호소하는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예.
연락처에 있는 사람들 개인정보를 넘겨서 담보로 돈을 빌렸습니다. 만약 저로 인해 연락이 올 시 제 갚을 여력이 안 되니 좀 갚아주세요.
자, 그러면 저게 내용이 사실인지 궁금해지는데 제보자가 직접 연락을 해봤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A씨가 놀라서 그 간부한테 직접 연락을 해봤는데 사채를 쓰면서 휴대전화에 있던 사람들의 연락처를 담보로 넘겼다.
예.
그게 맞다는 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예.
빌릴 때 그냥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거 연락처 정보를 그냥 통으로 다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A씨는 이렇게 사채업자의 문자 메시지를 받은 뒤로부터 국제발신 번호로 각종 스팸 연락이 더 많이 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그 날짜 기준으로 해서 하루에 10통씩 막 이렇게 오고 있어요. 개인정보가 이미 팔린 게 아닌가, 해외로.
지금 제보자의 핸드폰 번호도 이미 팔렸을 것 같은데 이런 피해, 이런 문자를 받은 사람이 이 제보자 한 사람뿐만은 아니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피해자가 여럿 있었는데요.
예.
그중에서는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던 그 지휘관급 장교, 그러니까 고위급 장교의 연락처까지 포함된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예.
또 다른 피해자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죠.
부대 사람들이랑 연락했을 때 자기들도 다 받았다. 여단장님한테도 문자가 갔다. 그래서 뒤집혔다 부대가.
자, 조금 전에 영상을 보니까 그 핸드폰에 그 SNS 계정에 다른 사람의 얼굴도 있던데 약간 모자이크 되어 있지만 그분들도 빚을 갚아달라, 빚을 갚아달라 이런 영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방금 보신 게 그 해당 군 간부 영상이 올라온 SNS 계정인데요.
예.
여기에 또 다른 사채 관련 영상이 수십 개 올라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도 다 비슷한데 그 지인들의 개인정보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이렇게 지인이 사채를 써서 업자들에게 문자를 받은 사람들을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예.
만약 상환 날짜 때까지 돈을 못 갚으면은 이 개인정보를 뭐 팔아도 좋고 어디 넘겨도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자, 피해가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좀 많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불법 사금융 피해를 줄이려고 정부에서도 2022년부터 범정부 전담팀을 구성을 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실제로 특별 단속까지 하면서 기소되거나 구속되는 건수가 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피해 규모도 같이 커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예.
금융감독원에 접수된 실제 피해 신고 건수를 보시면 해마다 느는 추세를 볼 수 있고 올해 10월까지 집계된 것만 봐도 이미 2022년 수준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예. 자, 사실 뭐 사채를 빌리지 말아야 되는데 제도권 내에서 돈을 빌릴 수 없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에서도 대부업법을 바꾸면서까지 불법 사금융을 찾는 서민들을 줄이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아직도 현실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사채까지 손을 대지 않고 합법적으로 돈을 빌릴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 바로 정식 대부업체들인데요.
예.
이런 업체들의 신용평점 하위 10% 사람들의 대출 승인율을 보면 5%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부가 관련 대책을 잇따라 내놓고 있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추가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현재 대부업체들의 법정 최고금리는 20% 정도 수준인데요.
예, 20%죠.
네, 이거를 높이고 대부업계의 자금 조달을 좀 활성화하는 게 하나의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런 전문가 조언도 있었습니다.
예.
정부가 뭐 정책금융을 통해서 신용 공급하는 것도 물론 뭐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민간 영역에서 이런 시장이 재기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지난해 대부업체에서 불법 사금융으로 이동한 저신용자는 최대 9만 1,000명에 이르는 걸로 추산되고 있습니다.